오일팔 민주화운동 삼십구 주년은 지났지만 국립 오일팔 묘지에는 참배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월 항쟁의 유적지를 둘러보는 순례객들의 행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오월 영령이 잠들어 있는 국립묘지에 임을 위한 행진곡이 울려 퍼집니다. 삼삼오오 열사 앞에 자리 잡은 참배객들이 직접 불러보는 노래입니다. 한때는 금지곡이었던 노래는 사람들의 입과 입을 통해 오월 영령들의 숭고한 뜻을 기리는 참배의 노래로 자리 잡았습니다.
절규섞인 울음을 들었을 때 아, 감정이 되게 저도 공감되고 근데 여러 가지 사연들을 들으면서도 굉장히 숙연해지게 되었습니다.
아직은 민주화의 길을 걷고 있는 고국의 현실을 생각하는 이주 노동자들도 참배 행렬에 동참했습니다. 얼굴과 피부색은 다르지만 국립묘지를 찾은 참배객들의 소망은 단 하나, 바로 진상규명과 역사 왜곡 세력에 대한 응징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변하지 않는 이 사회에 대해서 약간 좀 답답함이 있고요. 그래서 이 더 알리고 기억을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계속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오월 항쟁의 주요 격전지에는 순례객들의 행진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오일팔 추모 기간을 맞아 팔월까지 한시적으로 개방되는 옛 전남도청에는 역사 교육을 겸한 가족 단위 체험객들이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
아이들도 옛날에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된 계기가 될 것 같아서 너무 좋아, 좋았던 것 같아요.
민주와 인권, 평화의 보편적인 가치를 우리에게 일깨워준 오일팔. 삼십구 주기를 맞은 오월 영령 추모 행사는 이번 달 말까지 다양하게 진행됩니다. MBC 뉴스 이재원입니다.